네, 다음으로는 키르기즈스탄의 루크쇼나 학생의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한국어를 배우는 방법 발표를 듣겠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Здравствуйте, я из Кыргызстана, меня зовут Рукшона, и я учусь в первом курсе Солбриджа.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이름은 룩쇼나입니다. 저는 키르기스탄에서 왔습니다. 오늘 저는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한국어를 배우는 저, 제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한국에 오기 전에 저는 한, 저, 어, 한국어를 조금 배웠습니다. 그때 혼자 공부하면서 가장 많이, 저는 가장 많이 도와준 것이 챗지피티와 딥시크 같은 에이아이 프로그램이었습니다. 먼저 챗지피티는 정말 유용합니다. 한국어 공부에 큰 도움이 되고 특히 음성 메시지 기능이 있어서 김, 챗지피티, 챗지피티와 직접 대화하듯이 말하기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어려운 문법을 다른 언어로 어, 설명해 주니까 이해하기 좋, 좋았고 제가 쓴 글도 바로 검사해 주고 피드백까지 받을 수 있어서 쓰기 연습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어려운 단어도 쉽게 설명해 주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이처럼 챗지피티 같은 에이아이 프로그램 덕분에 한국어 공부가 훨씬 쉬워지고 더 효과적이며 모았습니다. 에이아이는 한국어를 배우는 저에게 새로운 기회를 준 도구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께도 꼭 사용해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주 잘했습니다. 큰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